사십이 되면 인생이 꺾였다고들 하죠. 하지만 그렇게 생각하는 순간이 남은 인생 중 가장 젊은 날입니다. 지금부터 제대로 관리하면 건강한 노년이 시작됩니다. 사십 대부터 챙겨야 할 다섯 가지 습관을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고단백 식사 습관. 사십 대부터는 근육이 서서히 빠지기 시작합니다. 콩, 시금치, 버섯, 그리고 적당한 육류와 달걀을 매 끼니에 조금씩 챙겨 드세요. 두 번째, 복부 비만 관리. 운동 안 하고 살면 뱃살부터 찌기 시작합니다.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병행하세요. 걷기부터 시작해서 스쿼트, 웨이트까지 내 몸에 맞게 늘려가면 됩니다. 세 번째, 숙면 루틴 만들기. 늦은 오후엔 카페인 피하고 일정한 시간에 자고 일어나 보세요. 수면이 건강을 지키는 열쇠예요. 네 번째, 스트레스 관리. 내가 너무 화가 난다? 그 순간 딱 한 걸음 물러서서 숨을 깊게 내쉬세요. 나를 다치게 하는 감정은 똑똑하게 다뤄야 합니다. 다섯 번째, 정기 건강검진. 위내시경, 대장내시경은 사십 대부터 꼭 시작하세요. 특히 흡연자나 가족력이 있다면 꼭 검사를 받아 관리하세요. 건강은 지켜야 남습니다. 사십 대부터는 회복보다 유지가 더 중요하거든요. 지금부터라도 제대로 챙겨보세요.